음, 오늘 하우스 저번 주에 와서 어, 그 쇠 골, 골조를 하고 오늘 비누를 씌웠는데, 비누가 하우스가 약간 오른쪽으로, 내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어, 기울은 건 아니야. 근데 마지막 거가 기울어 보일 뿐이야. 원래부터 그렇게 음, 세웠어. 음, 왜 그런지는 몰라. 그리고 어, 어, 이 하우스가 아니 너무 들여다 보여. 너무 아니 들여다 보여. 어, <laughs> 사람들이 다 보겠어. 거기다 뭐 갖다 놓으면은 자주 오지 않을 건데, 여기가 축사가 있다고 그랬는데 음, 축사 냄새가 많이 나고, 어, 저기 아저씨 열심히 나무 관리하고 있어. 음, 여기다 나무 심어 가지고 체리나무, 유실수 다 유실수를 심었거든. 그래가지고 유실수들을 관리하고 있네. 음, 이 동네 동네 한가운데라, 이렇게 동네 한가운데라 어, 저쪽에 있는 비닐하우스는 딸기 같은 거 하는 거래. 여기는 그냥 조그맣게 움막이지, 한마디로 움막. 여기 밭에 왔을 때 어, 뭐 잠깐 쉰다든가 뭐 하고. 그리고 원래 동생 계획은 저기다가 니 오른쪽 왼쪽에다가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그 포도나무를 하우스 안으로 들일 계획인가 봐. 음, 포도가 하나는 샤이 머스킷, 그리고 하나는 사파이어 뭐 무슨 음, 뭐 그런 거더라고. 그리고 바로 옆에 어, 사람들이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. 음, 저렇게 그 운동하는 사람들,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 많지. 차들도 많아 지금. 음. 어, 동생 오고 있어. 끊어야 돼.